정말 우리 태극기 혁명군 여러분, 드디어 우리는 해냈습니다. 드디어 오늘 우리 태극기 혁명군이 백만 명이 모였습니다. 아마 태극기 집회 이후에 촛불 난동 이후에 최고의 인파가 모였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제 왔노라 보았노라, 문재인이가 무너질 것을 보았노라. 여러분, 얼마 전에 청와대 조국이라는 자체가 뭐라고 그러는지 아시죠? 삼일운동은 백 년 전에 무슨 선조들의, 선조들의 무슨 촛불혁명이라고 이런 망언을 했습니다. 망언. 지랄 망언이라고 그래요, 그거를. 네? 여러분, 삼일운동이 촛불혁명이에요? 이런 미친 소리 하는 사람. 삼일운동은 여러분이 아다시피 우리 일제에 대한 저항운동이고 또 독립운동이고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운동입니다. 근데 촛불 난동은 뭐예요? 이거는 주사파, 소위 말하는 종북 좌파 세력의 집단적인 난동이 아닙니까? 그 난동에 의해서, 가짜 뉴스에 의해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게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걸 어떻게 감히 삼일운동과 비교하는 저 역사 반역사적이고 반민족적인 조국을 처단하라! 조국과 함께 문재인을 처단하라! 드디어 우리가 광화문에 백만 명이 모인 것은 이제 머지않아 문재인 주사파 파괴 정권이 멸망하는 하나의 신호탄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문재인을 무너뜨려서 다시 박근혜 대통령을 청와대로 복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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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와대로 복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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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감사합니다.